안녕하세요. 지라기공원의 지라코치입니다. 오늘은 어, 코어 삼 분 요리 해서 L-sit으로 삼 분 채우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-sit은 이제 코어 운동의 거의 끝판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가지고서 한번 오늘 코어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삼 분을 뭐 한 번에 못 버티고 삼 분을 한 번에 버틸 수는 없고 삼 분을 쪼개서 채우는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한 번에 지금 오래 버텨야 일 분 정도 아마 버틸 것 같은데 그거를 얼마나 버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Parallel bar, 평행봉 바 이용해서 진행할 건데 여기 위에서 몸을 L자로 만들어 가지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. 여기서 몸을 L 표시 이렇게 삼 분을 한 번에 못 버티고요. <laughs> 네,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텼다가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L자가 안 되는 분들은 지금 보시면은 이거 제가 같이 할게요. 네. 무릎을 접어가지고 버티는 이 tuck hang hold, 네. 이 tuck sit hold 이걸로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. 배 아픈데? <laughs> 벌써 아픈데? 자, 십 초. 왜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갑자기? 이, 일, 고!
아, 올 겨울이 올 겨울이 춥다는.
최대한 버텨, 최대한. 최대한.
에어컨 켜요?
여기 옆에 있는 말 듣지 마.
아유 추워. 어휴.
아씨, 건들지 마.
달달달.
이십 초. 최대한 버텨, 최대한. 아니, 일 분은 하겠죠. 삼십 초. 이게 겨울이어서 그런지 막 몸이 덜덜덜 떨리고 있네. 어, 지금 삼 도, 어, 사십 초.
와.
오케이. 아이, 무릎 붙여야 돼. 어이, 부들부들, 부들부들, 부들부들 떨린다.
떨지 마세요.
추워, 추워, 너무 추워.
아이씨.
아, 바른 자세. 치는
발끝이 조용해.
아! 건들지 마.
너무 많이.
나는, 난 돌이야. 난 돌이야.
코끝에 호흡에 집중하라 그래. 요가학원 가면 코끝에 호흡, 어.
인힐.
떨어진다, 발 떨어진다.
코끝에 코끝에 호흡.
안 떨어져.
코끝에 호흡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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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.
아니야, 안 땄어.
올려, 올려.
아니야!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들고 있는데!
아니야.
들고 있는데! 다시 줘. 아이, 잠깐만, 많이 걸었죠?
아, 이건 진짜 멘탈 문제다.
끝! 최후의 일 인. 빨리 해. 몇 초 남았어?
이십 초.
이십 초.
아, 원래 쉬던 것보다 지금 음, 덜 쉬어.
집에 갑시다, 빨리. 아홉 시 전에 집에 가야지.
아, 문 닫아야 돼요. 문 닫자.
빨리, 빨리!
화이팅!
마지막. 자, 저희 두 명 끝났습니다. 아, 삼 분. 코어 삼 분 요리. 동아 씨는 이십 초 아직 남았고. 아, 혼자 추위에 싸우고 있는 동아 씨.
양말 끝은 진짜 예술이다.
아, <laughs> 어, 바닥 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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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단다, 단다.
엄지발가락이 되게 도드라지는 끝인 것 같아.
아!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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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와, 씨. 와, 진짜. 와, 기를 쓰고 버텼다, 이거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와. 와.
수고하셨습니다.
아.
아, 깔끔하게 딱 삼 분 채우셨네요.
아.
저도 삼 분 채웠고, 아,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삼 분 만에 끝내는 코어 운동입니다. 삼 분이 걸리진 않았지만, 예, 시간이 더 걸리긴 했네요. 한 십, 십오 분 걸렸네요. 세 명 다 도는데. 아, 근데 이렇게 삼 분 토탈 시간으로 채워도 충분히 운동이 많이 되니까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L자가 안 되는 분들은 턱으로 무릎을 접어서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한 번씩 해보세요. 삼 분. 삼 분 쉽지가 않아요. <laughs> 최대한 짧게 삼 분을, 예, 채워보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, 네.